후쿠오카 지역의 이누나키산 중턱에 있는 이누나키 터널입니다. 자고로 과거 인기 아이돌이었던 그룹 슈가의 멤버 아유미 씨가 겪은 이야기가 굉장히 유명하죠.
어.
이곳이 워낙 유명한 심령 스팟이다 보니 재미삼아 친구들하고 차를 타고 갔다고 합니다. 아유미 씨가요.
아유, 뭐하러 가. 아유.
그렇게 터널을 여러 차례 왔다 갔다 하는데 귀신을 목격하지 못했대요. 그래서 아, 시시하다. 그리고 실망을 했답니다. 그때 한 순경이 아유미 씨의 차를 불러 세웠는데 그때 한 말이, 아, 왜 위험하게 사람을 차 지붕 위에 태워서 다니고 있습니까?
아, 아이.
아, 닭살 돋았어, 진짜.
아, 진짜 하지 마, 좀. 아이. 아이. 누구 있지, 이 안에?
야, 저 캐비넷 좀 보고 와. 그리고 그 밖에도요, 이 터널에서 귀신을 봤다는 사람들의 증언에 공통점이 있었는데 한복을 입은 귀신들이었어요. 그리고 한국말을 하면서 어, 뭐라 뭐라고 얘기했는데? 전해지는 말에 따르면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이 터널을 뚫기 위해 수많은 한국인들이 강제징용되어 무참히 혹사당하고 사망까지 한 분들도 계셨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그 혼령들이 원한에 사무쳐 이곳을 떠나지 못한다는 것이라고 하고요. 또 터널 자체가 워낙 후미진 곳이라 더 흉흉한 곳으로 여겨졌는데 그 대표적인 게 이누나키 터널 폭행 사건이죠. 천구백팔십팔 년 이 터널을 지나던 스무 살 우메야마 군은 신호대기로 잠시 정차했는데 그때 불량 청소년들이 이 차를 잡아타고 우메야마 코이치를 집단 폭행한 뒤에 살해한 사건이었죠.
아우.
결국 일본 정부는 천구백구십사 년 신 이누나키 터널을 개통시키면서 대신 구 터널 입구는 아예 콘크리트 덩어리로 막아두었답니다. 그런데 이누나키의 저주가 옮겨간 것일까요? 새로 개통한 신 이누나키 터널에서도 밤늦게 차를 얻어 타려는 불명의 여자가 나타났다 사라진다는 증언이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일월 이십팔 일 러시아. 같은 대학교 동문인 선후배 열 명은 우랄 산맥으로 스키 트레킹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 한 명이었던 유리 유딘은 갑자기 컨디션이 좋지 않아 베이스 캠프에 남게 됩니다. 등반 오 일째가 되던 날엔 예상치 못한 폭설이 내렸지만요. 당시 대장이었던 이고리 갸트로프는 베이스 캠프의 무전으로 무사하다는 소식을 전했고요. 훌라트 샤흘산에 임시 캠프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부터 갸트로프 팀과 연락이 끊어졌고요. 그들을 찾기 위해 수일 동안 수색하던 중 임시 캠프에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다섯 명의 시신이 발견됐는데요.
시신을 본 사람들은 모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발견된 시신의 상태 때문이었죠. 이들 중 두 명은 영하 삼십 도까지 떨어지는 산속에서 달랑 속옷만 입은 채로 발견됐다는 겁니다.
어, 웬일이야?
그리고 조금 떨어진 계곡에서 발견된 한 명은 두개골 골절, 또 한 명은 가슴뼈와 갈비뼈가 완전히 으스러졌고요. 나머지 한 명은 소름 끼치게도 혀가 아주 반듯하게 잘린 채로 발견됐다고 합니다.
어, 뭔 일이야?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그리고 가장 이상했던 건 아홉 구의 시신 모두 피부가 주황색으로 착색되고 머리카락이 하얗게 샌 모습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상식선에선 다소 이해가 가지 않는 시신의 모습을 두고 미스터리한 가설들도 나왔는데 그 첫 번째는요, 러시아군의 비밀기지설입니다. 갸트로프 팀원 중 일부 옷에서 높은 수치의 방사선 양이 검출된 점을 미루어 보아 핵실험이나 비밀 실험의 희생양이라는 설이었고요. 두 번째는 유에프오설로요. 갸트로프 팀원들이 의문의 사망을 하고 난 몇 달 뒤 사고 인접 지역에서 둥근 원형의 발광 물체가 하늘을 나는 것이 보인다는 내용의 기록이 나왔다는 겁니다.
어, 이게 외계인의 소행이라는 거죠.
음.
그렇죠. 하지만 그 무엇도 또 그 어떤 것도 이들이 사망한 원인에 대한 미스터리를 풀지는 못했습니다.
미국에 사는 여덟 살 소녀 제니퍼는 매일 밤 자신을 쫓는 살인범에게 끔찍하게 살해당하는 무시무시한 악몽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이 일로 부모님과 함께 정신과 의사를 만나보기도 했지만요, 원인 모를 악몽은 멈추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반복되는 꿈의 내용이 너무나도 구체적인 것에 의문을 품게 된 정신과 의사는 제니퍼와 함께 경찰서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음.
정말 놀랍게도요, 미제 사건 중 제니퍼의 꿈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실제 사건이 존재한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오, 뭐야.
자, 바로 제니퍼와 비슷한 또래 열 살 소녀 랠프가 살해당한 사건이었는데요.
오,
사건과 관련된 것들이 제니퍼의 꿈과 일치했고요. 결국 제니퍼의 진술을 토대로 실제로 랠프를 살해한 범인을 검거하기까지 했습니다.
어, 무섭다.
자, 여기에는 정말 믿기지 않은 엄청난 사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살인 사건의 피해자인 랠프가 제니퍼에게 심장을 이식해준 장기 기증자였다는 거죠.
아,
와.
자, 이 미스터리한 사건을 두고 미국 애리조나 대학교 정신의학과 교수 게리 슈워츠는 자신이 이십여 년 넘게 연구한 cellular memory, 즉 세포 기억설을 주장했습니다.
말도 안 돼.
심장을 비롯한 장기의 세포에는 기억 기능이 있어 장기를 이식할 때 기증자의 기억은 물론 습관, 재능, 취향 등이 수혜자에게 전달될 수 있다는 이론인데요. 기증자의 기억까지 전이된 제니퍼의 사례 외에 정말 소름 끼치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미국 조지아에 사는 소니 그레이엄은 심부전을 앓고 있었지만 정말 운 좋게도 심장을 이식받게 됐는데 수술은 성공적으로 마쳤지만 그 뒤부터 원인 모를 우울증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어.
아,
결국 안타깝게도 자살로 생을 마감하고 맙니다.
아우,
어머, 그 귀한 심장을 이식받고도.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뒤늦게 알게 된 놀라운 사실. 소니에게 심장을 이식해준 사람이 우울증에 걸려서 역시 자살로 생을 마감한 기증자였던 겁니다.
어머.
뭐야.
자, 과연 제니퍼의 악몽과 소니의 자살, 단순한 우연의 일치였을까요? 아니면 우리 몸속의 세포에 기억이 저장되고 있는 것일까요?
미국 커네티컷주 울창한 숲과 짙은 산 그림자로 둘러싸인 한 마을이 있습니다. 다크 엔트리 포레스트. 이곳은 아름다운 절경과는 달리 무려 사백 년간 무시무시한 저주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깊은 밤, 자동차로 여행 중이던 한 연인이 잠시 이 마을에서 쉬었다 가기로 했는데요.
자기야, 방금 저거 봤어?
어? 뭐, 뭐, 뭐? 어? 아, 뭐, 뭐야 저거? 아! 마을 숲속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의문사로 세상을 떠나고만 커플. 그런데 이들을 시작으로 이곳을 찾은 방문객들이 다치거나 심지어는 사망사고까지.
아이고.
어,
그런데 말입니다. 계속해서 이 마을에서 기현상이 벌어지자 초현상 연구가 에드 워렌이 주민들의 요청으로 마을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한참 동안 마을을 살펴보던 그의 충격적인 한마디. 이 유령들은 더들리 가문 사람들이 틀림없습니다.
더들리 가문은 뭐예요? 뭐 하는 사람들인데요, 여기가?
어떤 집안이에요?
사실 이 마을의 다른 이름은 더들리 타운. 헨리 팔 세가 통치하던 십육 세기 영국, 왕의 아들이 사망하자 호시탐탐 권력을 노리고 있던 존 더들리 공작은 왕위를 빼앗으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반역을 눈뜨고 볼 수 없었던 세력들에게 존 더들리는 결국 참수. 하지만 그가 참수된 이후에도 왕궁의 마법사들은 앞으로 네 자손들은 목숨을 보존할 수 없을 것이다 라며 큰 저주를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주가 두려웠던 더들리가의 사람들은 영국에서 미국으로 이주한 건데요. 안타깝게도 저주를 피하지 못한 걸까요? 그들이 정착한 마을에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천칠백칠십사 년에 마을의 정체를 알 수 없는 전염병이 돌아 더들리가의 사촌 일가족이 모두 사망.
아이고. 아이.
그리고 그 이유 모를 저주는 곧 더들리타운 주민들에게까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어허.
그래서 이십 세기 초까지는 거의 유령 마을로 있다가 겨우 몇 해 전부터 다시 이주민들이 정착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근데 과연 이 저주는 멈췄을까요? 이천육 년 유월에 더들리타운의 체이스 애비뉴에서 촬영된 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게 영상이 있어요? 그 숲인가?
어, 뭐 소리 난다.
어?
우와!
자, 그 뒤에 이 영상은 법의학 심리학 연구소에 제출이 됐는데요. 전문가들도 설명할 수가 없는 현상이다라고 결론 내렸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도 이 더들리타운 근처를 방문한 이들은 저마다 두통을 호소하고 정체 모를 그림자를 발견하는 등 오싹한 경험을 했다는 경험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이 모든 게 사백 년간 이어져 내려온 저주 때문일까요?
안타깝게도 임신입니다.
아, 선생님 안 돼요. 이 아이도 저주에 걸릴 거라고요.
에?
아니, 임신은 축하할 일인데.
뭐야, 축하할 일인데.
응.
네, 저도 해놓고 좀 이상한데요.
이 이야기는 지금까지도 콜롬비아 안티오키아주의 마을 야루말을 뒤덮은 풀리지 않는 저주입니다. 야루말 마을의 주민은요, 잠재적 환자를 포함해 구십 퍼센트 이상, 무려 약 오천 명이 치매라 불리는 알츠하이머병 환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 야루말 사람들의 알츠하이머병은 매우 특수한 케이스였는데요. 전염병도 아닌데 온 가족에게 퍼졌고요.
어머.
삼, 사십 대 젊은 사람에게도 병세가 시작. 게다가 야루말 마을 사람들의 알츠하이머는 기억력 이상 문제가 무려 세 배나 빠르게 진행됩니다.
왜 그럴까?
그래서 아이를 가진 부모들은 혹시나 자녀들에게 이 병을 물려줄까 하는 걱정에 아이를 갖지 않거나 유산까지 하는 극단적인 선택을 했고요. 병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술, 마약, 심지어 자살을 하는 사람까지 속출. 그래서 결국 콜롬비아 정부는 이 비극의 원인을 파악하고자 전문가들로 구성된 조사팀을 야루말에 파견했습니다.
아니, 치매가 구십 퍼센트면 진짜 너무 상식을 뛰어넘는 발병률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은요. 다른 마을에서 이주해온 사람들은 알츠하이머에 걸리지 않았고 야루말에 약 삼백 년 전 대대로 이 마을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온 주민만이 알츠하이머에 걸렸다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마을 초기에 모였던 사람들 중에 그 인자가 좀 퍼지면서 그렇게 된 게 아닐까요?
응. 그렇죠. 맞죠?
비슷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안티오키아 대학의 신경과 전문의인 로페라 박사는요, 유전자 검사를 통해 이 마을 사람들에게 공통으로 있는 파이사라는 유전자를 발견. 이 유전자는 과거 이 마을에 존재하던 근친혼 때문에 생긴 돌연변이라는데요.
그랬구나.
그래서 수백 년간 이어진 근친혼으로 염색체에 이상이 발생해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라고 추측했습니다. 한편 알츠하이머 저주를 두고요. 풍문에 의하면요, 삼백 년 전 야루말로 시집온 한 여성이 갑자기 가족들을 알아보지 못하고 욕을 퍼붓거나 하루 종일 음식을 꾸역꾸역 먹는 등 이상 행동을 보였는데요. 그녀가 실성했다고 생각한 주민들은 매몰차게 마을에서 그녀를 내쫓았고요.
음.
결국 얼마 뒤 그녀는 죽은 채로 발견됐답니다.
그런데 그날 이후부터 그녀와 비슷한 증세를 보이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됐다는데요. 그녀가 원한을 갖고 마을 사람들에게 저주를 내렸다라고 믿는다고 합니다. 지금까지도 무수한 추측과 가설뿐 아직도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상태인데요. 이 끔찍한 저주의 고리는 대체 언제쯤 끊을 수 있을까요?
미국인들의 여름을 책임지는 휴양지 조지아주 북쪽에 러니어 호수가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칠월 미국의 최정상 알앤비 아티스트 어셔는 가족과 함께 오붓한 휴가를 보내기 위해서 이곳을 찾았는데요. 그 의붓 아들인 카일 글로버가 호수에서 튜브를 타고 수영을 한창 즐기던 그때, 카일 조심해! 카일 조심해! 자, 이렇게 어셔가 손쓸 틈도 없이 지나가던 제트스키가 카일의 머리를 쳤고요.
어머!
결국 열흘 후인 이천십이 년 칠월 이십이일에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Back on the phone, got on plane, got
또 이천십오 년 일월 오일 조지아주 뷰퍼드에 사는 건장한 청년 켈리 내쉬는 새벽 네 시쯤에 갑자기 잠에서 깼는데요. 아, 나 감기가 너무 심한데 지금 병원에 좀 가봐야 되겠어. 자, 하지만 여자친구는 내일 같이 가자라고 그를 설득했는데요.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 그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 후인 이월 팔일 러니어 호수에서 낚시를 하던 한 남자가 남자친구 켈리를 찾았습니다.
어?
하지만 이미 싸늘한 시신이 되어버린 그.
왜?
게다가 사라진 그날 밤 입고 있던 파자마 모습 그대로였다고 합니다.
어머!
자, 이렇게 안타까운 사고와 미스터리한 일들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러니어 호수. 육십 년 동안 사고, 익사, 자살 등 목숨을 잃은 사람은 무려 육백칠십오 명.
어머!
아니 뭐 이유가 뭐예요? 우리 오늘 저주하고 있잖아요. 음. 여기도 무슨 저주가 있는 거예요, 그럼?
자, 일단 러니어 호수는요, 천구백오십육 년경 뷰퍼드 댐을 만들면서 생긴 인공호수입니다. 뷰퍼드 댐 건설로 인해 수천 개의 묘지가 파헤쳐졌고 때문에 아직도 호수 밑바닥에는 신원불명의 사체가 묻혀져 있다고 하는데요.
어, 무서워. 물귀신인가 보다.
그래서 호수에는 영혼들의 저주가 아닐까라는 섬뜩한 소문들이 무성하다고 합니다.
와.